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봉수입니다. 와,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십니까? 작전역입니다. 저는 현재 작전역 6번 출구 앞에 나와 있고요. 네, 저는 오늘 왔는데 저기 지금 3도어 버스가 있어요. 자, 여기 지금 뛰어가고 있거든요. 저거 3도어 하이보디가 아닙니다. 여기도 타볼까? 어디 가는 거지? 81번이? 익숙한 버스 80번과 84. 네. 81번이 어디 가는 거야? 강화 가는 걸까? 저거 오면은 한번 타보려고요. 네, 저는 작전역 이제 8번 출구로 왔습니다. 네. 내가 와야 될 곳은 8번 출구 아니었는데 8번 여기는 차가 별로 안 서요. 저기 앞에, 아유, 저기 앞에 차 쓰는 데 있는데 거기 가도록 하죠. 네. 작전 너무 오랜만에 오네요. 작전동. 30분 구간이에요. 노선 교체됐지? 야, 77번 사륜 바이크 있네? 여러분, <laughs> 사륜 바이크 있어요. 작전역 2번 출구 앞입니다. 네, 저는 현재 작전역 2번 출구 앞에 나와 있고요. 헐, 이거 그거다. 사륜 바이크. 원래 바이크가 다 이륜이잖아요. 저 사륜. 네. 저는 정류장에 가도록 하죠.
여러분, 저는 운 좋습니다. 우와, 88분. 우와, 하이버드다. 저 지금 한 번밖에 못 봤거든요. 오, 쉣. 자, 저기 하이버드가 있죠? 저기 이렇게 하이버드가 있습니다. 저 하이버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차예요. 아, 예. 죄송해요. 손이 너무 떨려요. 88번 뒤에 81번 가네요. 아, 저건 직진해서, 저건 지금 제가 어디로 가는 건지 압니다. 네, 가는 곳은 바로, 행선지는 바로 여의도 환승센터입니다. 네, 여의도 환승센터로 가고 있는 버스인데요. 근데요. 네, 죄송하고요. 저는 하이버드, 일렉시티, 뉴 슈퍼 에어로시티를 정말 정말 좋아합니다. 네. 인천터미널 영상 올렸는데 잘 나올지 모르겠네요. 저는 현재
여기 우리 집 옆에
그냥 작전역 가고 있습니다. 그냥 버스가 많지는 않아가지고 작전역에 홈플러스 가서도 영상을 할 건데 그거는 따로 별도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싶은데 저는 오늘 학원에 가야 돼서 늦게까지 못 있어요. 네, 정말 슬프죠? 그래도 학원 재밌어요. 단점이라고 하자면 다리 아픈 게 단점인데.
그거 좀 잃어버린 금융권을 찾았어?
네, 저는 여기서 버스가 오나 안 오나 보고 있습니다. 타고 싶은데 안 오네요. 저는 그냥 밑에 그냥 1호선 역으로 갈게요. 작전역. 3번 출구 저는 갈게요, 그냥. 네. 작전역 3, 작전역에서 지하철에서 봐요. 뾰로롱. 슉. 네. 저는 지금 작전역에 나와 있습니다. 너무 조용해서 소리 지르기가 좀 크게 하기가 좀 그러네요. 네, 저는 현재 그 1호선 제일 앞부분으로 가려다가 뒷부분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서울, 인천 지하철은 다르네요. 네, 저는 이제 제일 뒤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일 뒤쪽에서 열차 도착하는 거를 찍을 거니까요. 네, 근데 문제는 열차가 지금 계양병원이 안 와 있어요. 한 대도. 지금 부평구청에도 안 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걱정이 좀 되네요. 저는 찍으러 제 끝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열차를 안 타니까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저는 제일 끝쪽으로 왔습니다. 아, 여기도 출입 금지네. 어떡하냐?
네, 열차가 그거 아니 저는 이제 그만 가보도록 하죠. 바이. 죄송합니다.